미래에 저한테 하는 말인가요?
오글거려가지고.
<laughs> Hello, I'm Junho Han. I will do my best. Thank you. <laughs> 케이씨씨 글라스 건축대전에서 우수상을 수상하게 된 한준호입니다.
김상우라고 합니다.
저에게 케이씨씨 글라스 건축대전이란 영광입니다. 좋은 경험들을 하게 해줬고, 또한 제가 이제 앞으로 디자인을 할 때 더 나은 디자인을 할 수 있는 자신감을 불어넣어주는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저에게 케이씨씨 글라스 건축대전이란 시발점입니다. 아무래도 이런 건축대전을 통해서 디자이너로서의 첫 번째 도전이기도 하고 이를 통한 자신감으로 더 좋은 건축을 함에 있어서 이바지하도록 하겠습니다. 학생 신분으로 도전할 수 있는 것 중에서 공모전이라는 게 있어서 지원하게 됐는데, 그래서 국내에서 좀 큰 규모로 하고 있고 저희가 이제까지 했던 것들 한번 역량을 발휘하고 싶다고 생각을 해서 도전하게 됐습니다.
열정적으로 열심히 했던 순간들이었는데, 그러면서 이제 끈기와 열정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됐고, 영광스럽게도 수상하는 결과를 냈기 때문에 너무 감격스러운 순간을 얻게 된 것 같습니다.
이 프로젝트를 하면서 이 관련 부분에 대해서 공부를 하게 돼서 몰랐던 부분들을 많이 채워갔고, 공모전에 신청하면서 이런 좋은 결과를 얻어서 이런 학업이나 관련 일들에 있어서 더 자신감이 생긴 것 같고 그런 것들을 많이 얻게 된 것 같습니다. 살이 많이 찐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아니 스트레스 받고 약간 그런 또 운동할 시간도 없어지니까 건강이 좀 많이 상한 것 같습니다.
열정적으로 임하다 보니까 수면 시간을 줄였었습니다. 그래서 열정과 반비례로 또 건강은 조금씩 잃지 않았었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개성제지 공장이라는 폐공장이 자연사 박물관과 커뮤니티 공간을 담음으로써 새로운 공간으로 탈바꿈을 시켰고, 또한 그러한 공간이 생김으로써 도시재생의 효과까지 낳을 수 있는 그런 프로젝트였습니다. 저희 사이트가 특징이 되게 장방형의 긴 부분은 백육십 미터가 넘는 거대한 공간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러한 공간에 뭘 담았을 때 설득력이 있을까 생각해 봤을 때 자연사라는 게 딱 생각이 났는데요. 역사 중에서도 되게 길고 큰 규모의 역사라고 저희는 판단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자연사 박물관이라는 주제를 선택하게 됐습니다.
더불어서 오산역이라는 바로 역 옆에 오산천이 있는데 자연을 좀 느낄 수 있을 만한 공간인데, 그곳이 예전에는 공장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수질이 안 좋아서 별로 시선이 좋지 않았는데 이제 사회적 인식이 좀 많이 바뀌면서 자연에 대한 그런 소중함을 느끼게 되면서 그런 복원 작업에 시작이 들어가서 그 후에 이제 뭐 멸종위기 수달 등 이런 동물들이 점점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그런 이제 변화하는 과정에 있어서 이런 자연에 대해 좀 소중함을 일깨워 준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자연사 박물관을 한, 같이 하는 게 적당할 것 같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리노베이션 공간은 일단 폐공장이나 폐건물들에 뭔가 새로운 의미를 부여해서 다시 사람들이 찾을 수 있게끔 다시 이 건물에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새로운 의미와 새로운 가치를 다시 갖게 해주는, 더 도시 재생의 효과도 낼 수 있는 그러한 것이 리노베이션 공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자연사 박물관 밑에 이제 인테리어 디자인을 했는데 커뮤니티 공간들이 되게 많습니다. 프로그램으로 따지면 미술관이나 도서관, 그리고 오피스 공간 등 사람들이 되게 자유롭고 함께 즐길 수 있는 커뮤니티 공간들이 있는데요. 그런 게 공존하는 공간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어, 건축물들을 많이 보기도 하긴 하지만 그런 것들을 이제 봤을 때 그런 설계자가 의도한 것에 대해서 공간에 들어갔을 때 바로 캐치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르고 싶은 게 가장 큰 고민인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번에 디자인할 때는 담아내지 못한 것인데 유니버설 디자인이라고 하던데 모든 사람들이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저희는 엘리베이터를 담지 못했는데 자연사 박물관인데도 불구하고 계단으로 돼 있기 때문에 아마 몸이 불편하신 분들은 사용하지 못할 것 같다는 생각을 이제 다 마감하고 나서 다시 돌이켜 보니까 그런 걸 느끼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러한 디테일을 좀 더 신경 써야 되는 게 아닌가 하는 고민이 있습니다.
다른 건축가들이 자신의 철학을 가지고 건축을 하는 것처럼 누가 봐도 나중에는 어, 저 사람의 건축이다라는 것을 느낄 수 있게 저만의 스타일이 담겨있는 건축가가 되고 싶습니다.
준호야, 운동 열심히 하고 지금보다 더 멋있는 디자인 할 수 있게 열심히 노력했으면 좋겠다.